Drop it.
엠티비 타러 동계초등학교에 왔습니다. 오늘 김재양 선수 오늘 몇 등 하십니까?
오늘 뒤에서 1등.
뒤에서 1등 내 건데?
아, 저 그러면 2등.
2등?
DIT 받았어요.
어, 진짜? 아빠가 사줬어?
아니요, 제가 용돈 모아서 샀어요.
오, 재강아, 시청자들이 네 자전거를 많이 궁금해.
이거 푸딩하고 아빠 거 뺏어서 DIT 한지 이틀 하루 됐고요. 플릭 프레임 한지 2년 됐습니다.
스포츠 단장님을 비롯한
부천 산악자전거 랠리 시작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나?
준비됐다.
아이씨, 아 힘들어. 아, 난 틀렸어. 어제 로라를 열심히 타는 바람에 다리에 힘이 안 납니다. 자자자. 아, 진심으로 힘들다. 아. 현재 재강이는 기록 욕심보다 카메라 욕심이 더 많아서 일부러 앞으로 안 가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미쳤다. 끝까지 의리를 지키는 김재강 선수. 자, 힘들어 죽겠다면서 엄청 잘 가고 있죠. 자, 아직까지는 펠로톤이 앞에 보이는 모습입니다. 쫓아가? 아, 쫓아가지 마, 쫓아가지 마. 여기서 힘 빼면 안 돼요. 여기서 힘 빼면 오히려 나중에 손해봅니다.
손해보험?
KB 손해보험. 아, 힘들어. 아, 땀아. 아, 씨. 안녕하세요. 지금 우리 엠티비 꿈나무 김재강 선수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제가 카메라맨이 느려서 미안하다. 아, 잘 타, 잘 타. 아, 지금 후반 굉장히 오버페이스 했습니다. 재강아, 먼저 가 있어. 아, 카메라맨 왔습니다.
아야.
삼촌들 막 놀리는 것 같은데.
놀리고 도망가면 못 잡아요. <laughs> 아, 무주에는 추워가지고 힘들었는데 여긴 또 덥네.
내리막 타고 싶잖아요.
아, 내리막 좋지. 다운이다. 아이고 씨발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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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다시 다시 못 찍었어. 아, 자, 뭐지 이거? 안 내렸어, 안 내렸어. 아이고 뒤다. 아, 배고프고 무릎 아픕니다. 가시야. 아, 아까는 날씨 되게 맑았는데 지금 먹구름이 갑자기 오면서 비 오고 있습니다. 뜻밖의 우중 라이딩인데 이거 뭐 땀 많이 흘렸으니까 <clears throat> 비로 씻어내야죠. 아, 힘들어. 아, 렌즈 물. 아, 비 겁나 많이 오는데? 아, 비가 꽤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아, 비 오니까 추운데. 아, 추워. 아, 추워. 와, 추워. 아, 와, 추워. 감사합니다. 와, 추워. 아! 와, 큰일 났다. 와, 추워, 이거. 100% 감기야, 이거. 아! 와, 추워. 아, 와, 추워. 차라리 맨몸이 덜 춥겠다, 씨. 아, 추워. 아, 추워. 아, 너무 춥다. 아, 와, 추워. 다운힐 너무 싫다. 와, 이거 왜 이렇게 길어, 씨. 아, 추워. 아, 추워. 와우. 와, 너무 긴데.
A few inches later.
춥다. 아, 춥다. 재강이 배신 때리고 먼저 갔어. 나쁜 놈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수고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 개꿀띠?
재강이 아빠 기다린다고 밥도 못 먹고 있습니다. 형찬이 형 빨리 오세요. 지금 재강이 밥도 못 먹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빠 지금 한 달 자전거 안 탔어요. 그 간에 뭐 난 것들 아직 타면 안 되는 거 타고 있어요. 똑같아요.